지금 시대의 산이라고 하면 건강을 지키고 레저를 즐기기 위해서 찾아가는 곳 정도로 여겨지지만 무엇 하나 부족하지 않은 게 없었던 1960년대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보실 문화영화는 60년대 초반 전남 순천 광양 일대의 백운산 자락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민가 하나 없는 산중 오지에 가족 단위의 40여 인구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노력 끝에 정착해가는 실화를 담고 있습니다. 해발 700m가 넘는 백운산 중턱의 개간을 통해 과수와 농작물을 경작하고 한우와 젖소, 산양 등이 뛰노는 산지 농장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농의 꿈을 안고 맨손으로 산간 오지를 개척해낸 땀과 눈물의 여정을 무심한 듯 펼쳐지는 백운산의 절경과 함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의 기적. 이것은 다름 아닌 전남 광양군에 소재하는 해발 1215m 높이의 백운산 중턱에서 생긴 백운산 농장의 얘기입니다. 러셀 스미스의 입체농업설과 일본, 오스트리아, 스위스 등 여러 나라의 산지농업을 본받아 백운산의 종합개발을 시작한 얘기의 주인공들로 말하자면 지난날 광양군 출신의 도의원이었던 황한용 씨, 그리고 광양군 봉강면 면장을 지낸 바 있는 허재현 씨, 이 백운산 농장의 농장장이며 농촌 지도자로서도 이름난 김서정 씨를 비롯해서 목포 산정사회치클럽의 대표자였던 농업기술자 한창수 씨 등인 것입니다. 이들은 작년 8월 2일 해발 700m 높이의 백운산 중턱 300여 정보의 산비탈에 15년 걸려 황금의 종합농장을 이룩하기 위해서 8명의 동지와 함께 입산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고된 노동과 생활을 이겨내지 못한 몇몇 동지들이 이들로부터 이탈하게 돼서 결국 지금 있는 동지들만이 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후 남은 동지들은 모든 고난과 싸우며 15년 계획의 1차 사업인 5개년 계획을 수립해서 그 1년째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이들은 15년 계획을 3기로 구분해서 1차 5개년 계획을 자본의 투자기, 2차 5개년 계획을 농장의 확장과 농작물의 생산기, 3차 5개년 계획을 자립기로 해서 15세대가 해마다 10만 원씩의 수입을 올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업의 첫 난관은 무엇보다도 자금의 조달이었습니다. 이들은 여러 가지로 생각한 끝에 자기들은 물론 일가 친척들의 논까지 잡히고 농업협동조합에서 구화 500만 원을 융자받아 우선 1차 연도에 사업 자금은 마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현재 이들은 앞으로의 우리 농민들이 살 길은 산에 나무를 심는 한편 산을 개간해서 산에서 살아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우리 국토의 72%나 되는 이러한 산지 옥토를 묵혀놓고 무엇 때문에 산골짜기에 지나지 않는 불과 22%의 비좁은 논밭에서 살겠다고 버티느냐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평야부의 논 한 평이 약 100원인데 비해서 이러한 산지는 그것의 500분의 1도 안 되는 20전으로 살 수 있으므로 산지농업이 발달되면 우리나라의 영세농가란 있을래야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산지농업을 하려면 첫째 그 개간 방법에 있어서 등고선식 개간을 해야 된다고 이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등고선 개간이라는 것은 지도선상에 나타나 있는 등고선과 같은 선을 사전에 측량해서 그 선에 따라 밭을 개간하는 방법입니다. 그 이유는 비가 와도 산비탈 밭에 토사가 유실되지 않게 하자는 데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들이 흔히 볼 수 있는 재래식 개간으로서는 비로 인한 토사의 유실이 막대하며 때론 큰 사태를 가져와 비옥한 산지를 황폐하고 마는 것입니다만 등고선을 따라 산을 개간할 것 같으면 아무리 비가 와도 토사의 유실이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백운산 농장은 이러한 등고선 개간을 해서 현재 1차년도의 사업 목표인 밤 10정보, 사과 2.5정보, 포도 1정보, 복숭아, 감 각각 1정보, 기타 자두, 앵두 등 많은 과수를 산 중턱은 물론이거니와 25도 내지 50도에 가까운 급경사인 산비탈을 비롯해서 해발 700m의 높이까지 심어 좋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백운산 농장의 또 하나의 특징은 식생활 개선인 것입니다. 이 농장에서는 쌀을 주식으로 하는 우리들의 재래식 식생활을 간단하고 영양가가 높은 빵과 우유로 대체하자는 것입니다. 특히 이 농장과 같은 식구가 많은 데서는 식사 때마다 밥이며 부식을 마련하기 위한 부녀자들의 수고란 이만저만한 것이 아닙니다만 빵과 우유를 주식으로 한다면 단시간 내에 일주일분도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선한 양젖은 그 영양가가 높아 아무리 심한 노동을 하는 사람일지라도 빵 3개와 양젖 한 병이면 충분한 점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백운산 농장의 이들은 모든 방면에 있어서 우리들의 재래식 생활 양식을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데 있어서도 산지에서는 어디서나 손쉽게 얻을 수 있는 돌을 보다 많이 사용하는 한편 겨울철은 온돌방 대신 한대 지방에 페치카식 난방장치를 해서 그것도 산림녹화를 하기 위해 쇠똥을 말려 땔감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봄이 오면 씨를 뿌리고 가을이 되면 추수를 한다는 막연한 농사가 아니라 보다 과학적이며 효과적인 계획을 수립해서 농사를 짓는 것입니다. 이 농장의 15년 계획을 살펴본다면 1차 5개년 계획이 완성되면 과수 부분에 있어선 밤 40정보, 사과 10정보, 포도 10정보, 복숭아 5정보, 배 3정보, 자두 0.5정보, 앵두 0.5정보, 감 5정보, 대추 3정보, 호두 3정보, 도합 80정보의 방대한 과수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농장에는 과수뿐만 아니라 니끼다 소나무, 오리나무, 잣나무, 산수유, 아카시아, 표고, 뽕나무 등 17종류의 임산물을 5년 내에 70여 정보를 확보할 예정이며 축산 부분에 있어선 보통소 100마리, 젖소 5마리, 유양 50마리, 면양 50마리, 산양 50마리, 엽견 10마리, 양잠 100장, 벌 100통을 각각 가질 것이라고 합니다.
나무 한 포기 볼 수 없었던 헐벗은 이 산중턱에 수만 그루의 각종 과수묘목이 싱싱하게 자라나며 백여 정보의 방목지에서는 양떼와 소떼들이 오고 가고 있는 이 백운산 농장은 그야말로 우리가 바라던 산의 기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주곡물을 빼놓은 들농사를 그대로 산에 옮겨놓았다고 할 수 있는 이 백운산 농장은 우리 산악의 지질과 기후까지 고려해서 종자까지 심중히 가렸던 결과 벌써 감자는 평지 이상의 좋은 수확을 거둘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 농장에는 전남 사회지클럽과 농사원에서 온 6명의 소년들과 두 소녀들이 이 새로운 산지농업의 기술을 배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석양이 앞산마루에 다가오고 하루의 일이 끝날 무렵이면 넓은 방목지에서 마음껏 뛰놀던 소떼들이 목동들의 호각소리와 더불어 축사를 찾아들기 시작하고 뒤따라 어두운 밤이 찾아오면 고된 하루의 일을 마친 이들은 사업 계획의 진도를 검토하며 또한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 피로한 줄도 모르고 독서를 하는 것이 버릇처럼 되었다고 합니다. 주경, 야독, 참으로 우리들이 본받지 않을 수 없는 고귀한 정신이라 하겠습니다.